안녕하세요. 일신사입니다. 이번 사연은 명품을 휘감고 다니며 명품을 하고 다니는 사람은 센스가 있어 보인다는 허영심 많은 손윗동서에게 사이다를 날린 사연인데요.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결혼 십육 년차 사십 대 초반 여자입니다. 핸드폰으로 작성하는 글이라 오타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코로나 때문에 다들 힘드시죠? 제가 얼마 전에 얄미운 손윗동서에게 시원하게 하고 싶었던 말들을 해서 여러분도 시원하시라고 이렇게 사연을 올립니다. 저희 남편은 이형제 중 차남입니다. 시부모님 검소하시고 자상하셔요. 남편 형제 우애도 좋고요. 남편은 외모도 평범하고 하는 일도 철거 폐기물 처리업자입니다. 행색이 화려해 보이진 않죠. 제가 굳이 남편 회사에 안 나가도 되지만 인건비 하나라도 줄이려고 나가서 사무도 보고 바쁠 땐 함께 몸쓰는 일도 합니다. 반면에 아주버님은 훤칠하게 잘생겼고 성격도 활달해서 보는 사람들이 다들 호감을 가질 정도예요. 일반 회사 다니시고요. 어려서부터 남편은 시부모님께 차별을 받고 자랐대요. 저도 아이들을 키워보니 첫 아이에게는 신경 많이 쓰고 둘째에게는 좀 덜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주버님이 시부모님께는 첫 아이고 남편은 둘째 아이고 하니 그럴 수도 있겠다 싶었는데 남편 얘기를 들어보면 좀 심한 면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은 시부모님께 인정받고 싶어서 더 열심히 일하고 돈에 집착하고 하는 면이 있습니다. 제가 얘기하고 싶은 것은 손윗동서인데요. 형님도 아주버님 못지않게 외모가 꽤 되는 편입니다. 고등학생 때부터 여기저기 성형도 많이 했고요. 흔히 강남에 가면 많이 보이는 얼굴 정도입니다. 거기에 명품을 그렇게 밝힙니다. 가방, 구두, 옷 다 명품으로 휘감고 다녀요. 그러면서 집안 경조사가 있으면 참 인색합니다. 아주버님과 형님 월급쟁이 수입이 뻔하다는 핑계를 대면서요. 하긴 둘이 벌어도 아이 사립초등학교 보내고 영어 유치원 보내고 형님 명품 사려면 수입과 지출이 마이너스가 될 것 같기도 하다는 생각은 했습니다. 저와 남편은 철거와 폐기물을 처리하는 일을 하는데요. 저희가 치워야 하는 폐기물들 중에는 더러운 물건도 많고 무거운 물건도 많습니다. 힘들게 일하기는 하지만 그만큼 돈벌이가 됩니다.
여러분들께는 죄송한 얘기지만 요즘 코로나로 망하는 가게들이 많아서 저희 철거 폐기물 업자들은 호황이라면 호황인 상황이죠. 남편과 저는 손이 참 거칠어요. 험한 일을 하다 보니 저는 여자들 다 해본다는 네일아트도 한번 받아본 적 없습니다. 제 거친 손에 매니큐어는 잘 어울리지도 않고요. 그냥 열심히 일해서 집 사고 지방에 조그마한 땅들 사는 재미로 사는데요. 동서 형님은 이런 저를 항상 안쓰럽다고 말을 합니다. 제가 안 됐다고요. 여자가 예쁨 받고 예쁘게 하고 다녀야 남편에게도 사랑받고 주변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건데 저는 남편 따라 험한 일 한다고 가엾다고 해요. 저와 남편은 오히려 아주버님 내외가 아이들 가르치고 본인들 쓸 돈도 그닥 풍족하지 않을 것 같아서 안 돼 보이거든요. 그래도 자존심 상하실까봐 아주버님 내외 앞에서 이런 마음 표현한 적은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 남편이 검소해서 그렇지 쓸 때는 쓸 줄 압니다. 시부모님 어려울 때 도와주신 시고모님 아들 결혼식에 남편이 축의금 이천만 원을 한 적이 있어요. 그때 고모부님께서 남편에게 전화해서 힘들게 번 돈으로 뭘 이렇게 축의금을 많이 냈냐고 하시며 고맙다 하시고, 시부모님께 전화해서 둘째 잘 키웠다고 입이 마르도록 칭찬하셔서 시부모님 한동안 어깨 쭉 펴고 사셨습니다. 그리고 저희 결혼 십 주년에 남편이 저에게 롤땡땡 시계를 사줬습니다. 제 덕분에 자기 사업이 여기까지 왔다며 제가 없었으면 이렇게까지 사업이 잘 되지 않았을 거라는 말과 함께요. 짝퉁이니까 되팔 생각하지 말라는 말도 했고요. 근데 알고 보니 보증서 있는 진짜 롤땡땡 시계더군요. 인터넷으로 검색해보니 천팔백 정도에 판매하는 시계였습니다. 정말 행복하기도 하고 돈 아깝기도 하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얼마 전 결혼 십오 주년에 제 차를 계약했다고 얘기하더라고요. 차가 계약만 하면 금방 나올 줄 알았는데 몇 달 걸린다고 결혼 기념일에 맞춰서 선물을 못 준 게 미안하다는 말과 함께요. 제가 무슨 차가 필요하냐고 해약하라고 했더니 절대 그럴 수 없다고 저는 그런 차 타고 다닐 자격이 있다고 하면서 그냥 타라고 하더라고요. 외제차인데 일억 오천짜리더군요. 이거면 지방 그린벨트에 있는 작은 땅을 하나 살 수가 있는데 하면서 남편에게 차 계약 취소하라고 난리를 쳤습니다. 남편은 제가 고생만 하다 죽으면 자기가 너무 마음 아플 것 같아 계약한 거라며 취소 못한다고 고집을 부렸습니다. 돈이 아깝기도 하면서 좋기도 좋았습니다. 그리고 차가 나오고 남편과 드라이브 한번 하고 차는 주차장에 고이 모셔놨습니다.
얼마 전 시댁 친척 결혼식을 다녀왔는데 예식장에서 시부모님 아주버님네를 만나서 얼굴 비추고 축의금 낸 뒤에 코로나 때문에 예식장에서 밥은 먹지 않고 시댁으로 다 같이 갔습니다. 거기서 또 형님이 저보고 고생 많지? 라는 말로 시작해서 또 안 됐다, 가엾다 하시는 거예요. 듣기 좋은 말도 계속 들으면 질리는데 저를 무시하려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 기분 나빴습니다. 저에게 형님이 동서도 명품 좀 사고 그래. 명품 하고 다니는 사람은 센스 있어 보이잖아 라고 하더라고요. 이게 뭔 헛소린가 싶었어요. 돈이 너무 많아 주체할 수 없는 사람이라면 명품도 우리 같은 사람들이 이름도 잘 모르는 정말 비싼 명품을 하고 다닐 거고, 그냥 형님이 하고 다니는 명품을 하고 다니는 사람들은 왠지 허영심 있어 보이는 것 말고는 없었거든요. 근데 센스라뇨. 명품을 하고 다니면 없던 센스가 생긴다는 것을 그날 처음 알았네요. 그래서 기분이 상해서 남편이 오 년 전에 사줬던 그 시계 형님 몰래 찼습니다. 아깝기도 하고 찰 일도 없고 해서 안 찼었거든요. 그리고 그날은 형님한테 자랑 좀 하려고 가방에 넣어갔고요. 주방에서 형님이랑 함께 식사를 준비하려고 하다가 일부러 시계를 풀어서 싱크대 구석 쪽에 놨습니다. 형님이 또 그 시계를 보며 명품 타령이더라고요. 동서, 저런 알록달록한 싸구려 시계 말고 서방님한테 명품 시계 사달라고 해서 차고 다녀. 여자는 그런 거 요구할 줄도 알아야 해. 이러면서 저를 자기처럼 살라는 건지 저에게 코치를 하더군요. 그래서 형님에게 저 시계 결혼 십 주년에 땡땡 아빠가 사준 거예요. 저한테는 소중한 거예요. 라고 웃으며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싸구려 말고. 에? 드디어 제 시계 브랜드를 봤나 봐요. 동서, 이 시계 에이급이야? 하고 묻더군요. 이때다 싶었습니다. 형님은 명품을 그렇게 많이 사보셨으면서 정품이랑 짝퉁도 구별 못해요? 하긴 형님이 사는 명품들은 말만 명품이지 좀 저가 명품들이니까 이런 건 처음 보실 수도 있겠네요. 라고 말했습니다. 아냐, 이거 나도 알아. 진짜 맞네. 이러더니 근데 이거 한 천만 원 하지 않아? 동서가 돈이 어디 있다고 이런 걸 샀어? 하고 묻는데 표정이 참 세상 다 잃은 표정이더군요. 그러더니 바로 휴대폰으로 검색을 하더니 제 시계 가격을 알았나 봐요. 에? 에? 이거 가격이 이렇게 나오는데 맞아? 하더라고요.
전 잘 몰라요. 남편이 사왔길래 그냥 갖고 있었던 거예요. 하면서 능청을 떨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계가 그렇게 비싸요? 전 몰랐어요. 라고 놀라는 척 말하고는 그럼 형님이 오늘 하고 온 옷이랑 가방, 시계 다 합쳐도 이 시계보다 싸겠네요? 라고 말해버렸습니다. 어찌나 통쾌하던지. 근데 형님이 지기 싫었는지 아냐 동서, 내가 하고 다니는 거 그렇게 싼 거 아니야 하길래 두 분 월급 뻔한데 끽해봐야 가방 하나 옷 한 벌에 이삼백이겠죠 했어요. 그랬더니 그럼 동서네는 이 시계 사려고 서방님 적금 깬 거야? 하고 묻더군요. 그래서 나 돈 많이 번다고 내 입으로 말할 수도 없고 해서 할 말을 찾고 있었는데 갑자기 아주버님이 나타나셔서 아냐 여보, 땡땡이네 돈 잘 벌어. 우리 둘이 합친 거에 다섯 배 이상 벌어. 우리 동생 멋지지? 라고 눈치 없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그 얘기에 형님은 설마 쓰레기 치우는 일이 돈을 뭐 그리 많이 벌어? 하더라고요. 그래서 속으로 이 사람이 진짜 세상 물정 모르네 하고 있는데 아주버님이 당신이 몰라서 그래. 동생 사업이 진짜 돈 되는 사업이야. 그리고 우리 동생 성실하다고 건설회사 사장님들이 계속 일거리 줘서 제 집도 몇 채 땅도 좀 있어. 쟤가 워낙 스크루지잖아. 그래서 제가 아주버님께 아주버님 그래도 땡땡이 아빠 쓸 때는 쓸 줄 알아요 했더니 아이고 재수씨 알죠. 쓸 때는 한없이 통큰 우리 멋진 동생 알죠 하더라고요. 이쯤 되니 형님은 눈치 없는 아주버님을 째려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마지막 한 방을 날렸습니다. 형님 아이들 사립학교 보내시느라 힘드시죠? 그래서 우리 남편이 형 아이들 학비 좀 내주자고 저한테 상의하던데 했어요. 그랬더니 형님 목소리 톤이 엄청 높아져서는 아니야 동서, 우리 충분해 하더라고요. 그랬더니 아주버님이 옆에서 아이고 우리 동생 말만도 고맙네요. 우리 동생이 그런 마음이라 해도 마음만 받지 그렇게는 못합니다. 고마워요 재수씨. 며느리가 잘 들어오면 쓰러져 가던 집안도 일어난다더니 재수씨가 딱 그런 며느리네요 라고 했어요. 형님은 울상을 짓더니 잠시 후에 아이들 수업 있다고 가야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에게 우리도 가자고 했습니다. 남편과 아이들 얼른 챙겨서 먼저 나가서 얼마 전 남편이 사준 외제차 타고 지하주차장에서 차 있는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 형님 내외에게 다가가 차에서 내려 안녕히 가시라고 깍듯하게 인사했습니다. 제 차를 보고 형님이 또 한 번 표정이 일그러지더군요. 그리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오는 길에 남편에게 당신이 사준 시계랑 차 덕분에 십 년 묵은 체증이 내려갔다고 말했어요. 그랬더니 남편이 다 알고 있었는지 형님과 제가 하고 다니는 게 비교가 돼서 자기도 별로 기분이 안 좋았는데 자기도 시원하다고 하더라고요. 어쨌든 이걸로 충분하니 다신 이런 거 사지 말자고 하고 서로 낄낄거리며 집에 돌아왔습니다. 저도 사람인지라 형님의 허영심에 기분 상하고 할 때가 많았는데 이젠 그럴 일 없겠네요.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들 행복하세요. 하, 정말 사이다 한 잔 마신 기분이네요. 쓰니님 부부 검소하신 모습 보기 좋으세요. 복 받으세요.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려요. 일신사는 여러분의 사연을 기다립니다. 아래의 메일 주소로 여러분들의 모든 사연 보내주세요.